머라이어 캐리가 December 9일에서 10일 이틀간 공연을 하는군요. 여기 또 브라이언 윌슨, The Theater at MGM National Harbor 극장에서 하는 공연입니다. 예. 또 아니타 베이커, 예, special live <clears throat> recording event, Dancing Stars 또 저기 유명한 가수가 December 12월 6일 날 합니다. 여기는 The Theater, 그래서 MGM National Harbor. 여기에 이제 우리나라의 그 송가인 씨의 공연이 이제 붙어 있는 걸 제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곧 보여드리겠습니다. MGM, 워싱턴 MGM 호텔에 지금 이제 입실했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잘 해놓으셨네요. MGM. 그 다음에 뭐 라면도 먹으라고 그러고, 물도 이렇게 해서 커피 머신도 있고, 이렇게 해서 잘 정리된 방입니다. 예. 시애틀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저 혼자서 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Safety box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restroom, 그래서 샤워 부스와 저쪽은 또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는 그런 깨끗한 방입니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예. Very good입니다. 여기도 미스트롯 팀 그 공연 포스터가 나올 것 같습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어디서 튀어나오는지 나옵니다. 반드시. 어디서 송가인 이하라가 튀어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미스트롯 미국 할머니 팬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머라이어 캐리의 그 공연이 붙어있는 theater입니다. Theater. 박스 오피스에 과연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송가인 씨 공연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Korean singer 송가인 어디에 붙어 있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박스 오피스에 지금 송가인 씨 공연이, 미스트롯 팀 공연이 어디지 붙어 있을 텐데 아직은 안 보이고 있네요. 박스 오피스니까 여기 이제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기 MGM 호텔 입구에 어마어마한 큰 그 광고탑에 송가인 씨 공연 포스터가 붙어 있었습니다. 미스트롯 코리아 미스트롯 콘서트. 아, 여기 있습니다. 이제 나왔습니다. 예. 미스트롯 포스터가 이제 나왔습니다. 예. November 21일 날 미스트롯. 예. 아, 아주 기다렸더니 그냥 쫙 나왔어요. 아, 저기도 나왔습니다. 미스트롯. 아, 이거 뭐 왔다 갔다 나오니까 바쁘네요. 머라이어 캐리의 공연도 나왔습니다. 세계적인 가수죠, 머라이어 캐리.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호텔 main guest, main front desk로 지금 찾아갔습니다. 멋있습니다. Thanksgiving Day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가지고 지금 크리스마스 트리를 뭐 되게 멋있게 한 세계적인 호텔 MGM 내셔널 하버 호텔입니다. 예. MGM 내셔널 하버 호텔. 여기서 이제 내일이면 역사적인 송가인 미국 찍고 워싱턴 MGM 호텔 와버렸어요 하면서 이제 공연이 시작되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Theater, 극장이라는 뜻입니다.
세계적인 극장답게 머라이어 캐리의 그게 초상 지금 포스터가 딱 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박스 오피스입니다. 박스 오피스라고 여기서 이제 공연을 할 내용을 쭉 해놓은 상황인데, The Ticket Office. 여기에 이제 조금 있으면 송가인 포스터가 띱니다. 그걸 잡아내려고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어떻게 튈지 모릅니다. 송가인 포스터가 어디서 튈 건지. 댄싱 스타스까지 나왔습니다. 아까는 제가 나왔습니다. 미스트롯. 예. 미스트롯 포스터가 지금, 야, 송가인이야가. 아, 이쪽에도 또 나왔습니다. 아, 바로 넘어갔네요. 예. 박스 오피스. 내일이면 여기서 이제 역사적인 공연이 시작됩니다. 미국은 뭐 이렇게 유명한 가수들, 아니타 베이커.
많이 잘 들었어요.
네, 우리 정다경 씨.
맞죠? 아, 네. 만나서 반가워요. Nice meeting you.
네, 우리 홍자 씨.
안녕하세요. 홍자입니다. 네, nice meeting you. 아, 오늘하고 수고 많이 했어요.
그리고 우리 저기 MC 조승희 씨.
요 MC예요.
네.
오늘 몸이 안 좋아 보이네요.
네. 우리 저기 또한 남자 MC
그래요? 네. 만나서 반가워요. Nice meeting you. My name is Jacqueline Kim. You have a seat. 진짜 얘기하지 주먹 바지를 사놓게. 이런 걸 떠나서 사람이 인간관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나중에 vacation 내서 오고 싶으면 얘기해요.
다시.
오셨어요?
여기도 해.
여기 이렇게 하는 걸 전체적으로 저거 이렇게 지금 안 보이니까. 가인 씨, 여기 좀 쳐다봐.
팬이에요.
쳐다봐.
여기 MC들도 해. 빙동.
MC들도 다 해.
빙동. MC 빙동.
제가 해가지고 올게요.
승희. 같이 해요. 사인.
아니, 나이들이 도대체 어떻게 돼요, 지금?
제가 제일 맏언니.
맏언니. 제일 나이가 어디 몇 살부터 몇 살까지예요?
네, 40살부터요. 40살부터 76살까지.
전부 믹스는 전부 믹스고 하나만 결혼했나? 정미.
네.
여기가 정미 씨죠?
가봐.
맞아.
네, 저는.